택산함이라는 거는 서로가 완전히 감응을 해서 일치가 되는 건데, 이건 감응할 수, 틀어막혔어요. 고립무원이에요. 이게 사면초가고 도저히 나무가 숨을 쉴 수가 없어요. 곤궁하고 피곤하고. 그래서 인생의 깊이를 알게 해주는 그런 괘인데, 그 중에 사묘, 곤의 클라이막스, 막 산속에 그 가시덤불, 돌, 딱딱한 돌, 여기서 지금 헤매고 있다. 곤우석하며 거우 질려라. 그런데 헤매고 있는데 그러면 다시 집에 가면은 내 집이 복원이 돼 있을까라고 딱 그 집에를 가본들 불경기쳐. 아무 자기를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음양, 강이 힘이 있는데 여기 상응이 안 돼. 그래서 여기로도 딱딱하게 치고 여기로도 불편하고 뭐 좀 새로운 그 대안을 찾아보다니 그것도 안 되고 이래저래 도저히 방법이 없다. 흉하다. 그죠? 그러니까 공자가 한마디 한 거예요. 이 근본적인 원인이 뭐라고 생각하느냐 이거죠. 비소곤이 군원. 네. 첫 번째, 곤궁할 바가 아닌데 곤궁함을 당하고 있다. 그러면 명피록하고 이 사람의 이름이 욕될 것이고, 비속어의 건, 거처 운거할 때가 아닌데 거기에서 운거하고 있다. 몸이 이제 위태롭죠. 네. 비소곤이 곤원이라는 거는 이게 부중부정한 데예요. 부중부정한 데에 처해 있으면은 그 사람의 이름이 욕되고, 또 비속어, 돌이니 가시덤불이니 이런 데 있어봐야 몸만 불편하다. 이 명예는 명예대로 지금 추락하고 몸은 몸, 몸대로 만신창이가 됐다. 기욕 차위, 그래서 명예도 추락하고 몸도 만신창이가 돼서 위태로워. 사기장지, 이제 죽을 시기가 거의 이제 다가오고 있는데 처기 가득견야, 자기 살기도 지금 이게 만만치 않은데 아내 처를 그 가히 얻어볼 수 있으랴? 그럴 겨를도 없다. 택산함의 구사와 가장 그 거꾸로 탄, 타게 되면 이렇게 됐다. 그 다음에 외수해, 해결, 해결, 해결이라는 거 참 좋다고 그랬죠. 아주 좋은 거예요, 해결.
풀해자. 다 이제 풀어, 풀어, 푸는 거예요. 솔루션이죠, 말하자면 해법. 네. 다 푸는 건데. 그래서 푸는 거의 공통점은 이 감괘 한겨울에 꽁꽁 얼어붙은 이런 거. 이거를 봄철이 찾아오면서 풀리는 걸로 이야기를 했죠. 이거는 겨울철, <coughs> 이거는 봄철. 겨울에서 봄이 오면서 이렇게 이제 이게 풀리는 거예요. 결국은 겨울 속에 들어있었던 봄이 풀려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뭐 우리 몸의 해산이다, 뭐 날씨로는 뭐 해동이다, 마음이 꽁꽁 얼어붙은 건 이제 해원이다, 뭐 이 꽁꽁 얼어붙은 나라로 치면 뭐 이게 해방이다, 사람의 삼독에 이렇게 엉겨 있다가 그게 확 풀리면 이제 해탈이다, 뭐 여러 가지의 그런 어떤 그 풀림, 네, 이런 거 솔루션. 그런데 여기에 이제 그 중에 그래서 이건 다 뭔가 풀어야 할 대상 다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음양짜리, 양의 음짜리, 음양짜리, 양의 음짜리, 음양짜리. 이거 딱 하나만, 딱 하나만 이미 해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요 사람이 이걸 이제 이, 이런, 이런 관점으로 보면 상륙이 정말 다 푼 사람이에요. 다 문제를 다 푼 사람이에요. 나머지는 숙제가 다 있는 사람들에게. 뭔가는 모르지. 이 음이양짜리라는 게 구체적으로 이 사람이 풀 숙제야. 양들은 음자리에 있고 음들은 양자리에 있어. 그럼 나름대로 풀어야 할 숙제를 다 이야기해놨지. 인재 등용 잘해라. 네 발밑에 있는 거부터 잘해라. 뭐 너는 그 사회의 악을 해결하는데 일선에서 <coughs> 뭐 여우를 잡아야 한다. 어쩌고 저쩌고 다 해놨어요. 그러면 저렇게 이미 다 솔루션을 알고 있는 상륙은 그러면 어떤 어, 어떤 거냐 도대체 이 상륙이라는 게. 그래서 이제 예를 들은 거죠. 새. 하늘을 나는 새를 잡는 걸로 했어요. 하늘을 나는 새를 잡기가 힘들죠. 육상의 여우도 잡기 힘든데. 그래서 여기에서는 전액 삼 호. 여기는 땅짜리니까 삼 호, 세 마리 여우를 잡아라. 뛰어다니. 여기는 하늘 촥 상천자리니까 홀홀 나는 맹금류 새를 잡아라. 둘 다 공통점이 이게 뭔가 사회에 해악을 끼치는 그런 존재들이에요. 땅에서는 여우로 빗댔고 하늘에서는 새매로 빗댔단 말이에요. 그러면 난이도가 훨씬 높죠. 육상에 있는 걸 날아다니는 새를 잡는데 보통 문제가 아니다. 그거, 그거를 딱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다.
그래서 준자는 금야요. 새라는 거는 그 금, 짐승인데, 궁, 궁시, 활과 화살이라는 게 이게 무기다. 그리고 석지자, 그 무기를, 활을 쏘는 사람이 사람이다. 그러면 세 가지가 있네요. 목적물이 있고, 타켓이죠. 궁시라는 무기가 있고, 그걸 쓸 수 있는 운용하는 사람이 있다. 그럼 다 됐냐? 아니다. 군자가 장기어신하야 그 무기를 몸에 딱 지니고 있어요. 그러다가 대시이동이면, 때를 기다려서 움직이면 하불리지유리오, 무슨 불리할 게 있겠느냐? 아, 또 하나 있구나. 때. 그래서 딱 네 가지. 완벽히 해결하려면 네 가지를 갖춰놓고 움직이라는 거예요. 타켓. 분명해야 돼, 목적이. 그리고 그 목적이 분명해지면 그 목적을 제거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이 나와, 솔루션이. 목적마다 다 달라요. 다 달라. 어떤 건 칼로 해야 되고, 어떤 건 총으로 해야 되고, 어떤 거는 대륙간 미사일로 해야 되고, 어떤 건 로켓으로 해야 되고. 그래서 타켓을 분명히 하라. 그 목적에 맞는 구체적인 방법을 갖춰라. 그 구체적인 방법을 자유자재로 운용할 수 있어야 한다. 그러면 다 되냐? 아니다. 제일 중요한 게 하나 빠졌다. 때. 때. 예. 그 네 가지. 예. 그러면 요것만 할 줄 알면, 요것만 할 줄 알면 목적을 분명히 하고, 이룰 수 있는 목적을 분명히 하고, 목적을 구현할 수 있는 방법을 구체화하고, 그것을 열심히 숙달해가지고 익혀놓고 딱 그걸 쏴야 할 때가 언젠가만 딱 포착하면 동의불괄이라. 이렇게 움직이면 막힘이 없다. 시 출에 출이 유액하나니 이로써 나감에 출동함에 잡는다 이거예요. 이게 무슨 이야기냐? 어, 성기동자야라. 그릇을 완성해놓고 움직이는 자를 말한 거다. 이게 다 완성도가 최고로 높은 자리예요. 얘가. 다 그릇을 이루어 놓고 움직이는 사람의 그 공자가 이야기한 샘플이다 이거죠. 그랬을 때, 그랬을 때, 이 인류에 펼쳐질 어떤 해결해야 될 문제의 난이도로 봤을 때 가장 어려운 게 요거예요. 요게 이제 종교적인 문제라고 하는 거예요. 요게. 요게 정치이고 요게 종교예요. 정신적인 문제. 그러면 그게 쉽게 해결할 것 같냐? 천만에. 그러면 어떤 방법을 써야 어떤 그런 것들을 무난하게 이 해결할 수가 있을까? 그랬을 때 이 그릇이라는 게 여기에서는 주역이에요. 주역. 이게 그릇이에요. 이게, 이게 다 그릇이에요. 그릇.
음양지기. 예. 이거를 잘, 그러면 이 음양지기를 쓸 수 있는 대상을 딱 타켓을 정해라. 그리고 이 음양지기를 능숙하게, 세상에 음양지도를 벗어난 도리가 어디 있어요. 천하무적이지. 잘만 쓰면 다 음양법이죠. 그러면 그것을 능숙하게 다룰 수 있는 사람이 되라. 그릇을 완성하라 이거죠. 그래놓고 아무 때나 쓰는 게 아니고 딱 그때를 만나면 그때 쓰는 거다. 그러니까 강태공이 괜히 시간이 많아서 낚싯줄을 들이고 있었던 게 아니고 대시동이죠. 그게 대시동. 자기 때가 와야 움직이지 그 전에 움직이야 그게 뭐예요 그거. 아무리 그릇이 있고 뭐 다 한다 하더라도. 그게 이제 요거는 이제 그 해결하는 어떤 가장 그 완벽한 그런 방법론. 그 다음에.